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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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야! 마법 황금 사과를 먹여보겠습니다. 오! 드디어 이 반짝반짝 빛나는? 네, 이번 편은 이제 왕부리새를 한번 데려와 볼 건데, 왕부리새가 딱 이제 기본 스킨 말고도 두 종류가 더 있습니다. 뭐냐면 황금사과랑 마법부여 황금사과를 각각 먹이면 스킨이 황금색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이제 사과나 바나나를 주면 이제 묘목을 심는 특성이 있는데, 그냥 황금사과를 주면 이제 묘목을 심는 속도가 빨라지고 스킨이 바뀌고, 마법부여 황금사과를 주면 이제 씨앗을 안 줘도 자기 알아서 빠르게 묘목을 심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킨이 제일 멋있어요. 사실 길들일 수 없는 몹이긴 한데 몹 무리를 만들어서 집에다 이제 전시를 해둘 수 있게 왕부리새를 한번 데려와 보겠습니다. 일단 냉장고에 황금사과랑 사과는 있으니까 이제 바나나는 어차피 왕부리새가 정글에 사, 사는 친구라 거기서 캐면 될 것 같고, 일단 제일 중요한 인챈트 황금사과를 이제 얻으러 가야 됩니다. 밑에 폐광 같은 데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두근두근. 진짜 똥이네. 아, 밧줄, 음반, 빵. 잠깐만. 여기다. 오케이, 됐어. 표시해놔 이렇게. 인챈트 황금사과 위치 알고 있습니다. 여기 맞습니다. 여기 진짜 맞아. 어? 아니 여기 익숙한데 위치를 까먹었어. 근데 확실한 건 어차피 상자 안 날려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차, 찾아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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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야! 야! 드디어! 드디어! 와, 드디어 찾았습니다. 이제 나가자 바로. 삼 일 동안 진짜 고생해서 얻은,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빨리 가자. 일단 여기다 넣어두고 거의 모셔두고 인챈트 황금 사과도 얻었고 다시 모드 추가해서 넣고 다시 해보자. 와, 어... 일단 이거는 살아있고, 지금 원래 아이템이 여기에 사과가, 사과랑 황금사과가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 그리고 여기에도 아이템이 다 있었는데 지금 다 사라졌고, 여기도 있었는데 없어졌고. 일단은 황금사과랑 사과는 굉장히 구하기 쉬워요. 오케이. 황금사과 하나 만들고, 이렇게, 이렇게 사과, 황금사과, 마법부의 황금사과 이렇게 세 개 만들었고, 이제 정글 가서 왕부리새한테 사과나 바나나 주면서 이제 묘목 잘 심는지 확인해보고, 황금부리새랑 마법 황금 왕부리새 세 종류 다 데려오겠습니다. 일단 몹 유리 만들어보고, 아, 오케이. 일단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는데 설치해볼까? 오, 일단 어떻게 내려올까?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냥 내려두면 이렇게 되고, 오케이. 얘도 되나? 스몰 애니멀? 일정 크기 이상은 안 되나 보네. 일단 오케이, 확인. 왕부리새 정도면 작은 크기인 건 확실한 것 같아서 무리 없을 것 같고, 왕부리새가 여기 있는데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해보겠습니다. 저 되는지 보자. 오! 된다, 된다. 오케이. 왕부리새 되고요. 일단 왕부리새는 사과나 바나나를 주면 묘목을 심는데 한번 사과부터 줘보겠습니다.
어?
뭐지? 바나나를 한번 줘볼까 그러면? 딱히 아무 짓도 안 하는데 한번 황금사과를 이번엔 줘보겠습니다. 어? 갑자기 주변을 빙글빙글 돈다고? 무슨 의미일까? 오, 묘목을 심습니다. 오, 이렇게 정글나무 마지막에 줬던 바나나라서 그런지 정글나무를 심는 것 같고, 이 친구는 일단 그냥 한 마리 데려가고 한번 황금사과를 줘서 황금 왕부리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스킨이 황금색으로 변했습니다. 묘목을 더 빨리 심는다고 하는데 하나를 줘야 되나?
음. 사과보다는 바나나를 심는 것 같고, 오, 바나나다. 바나나를 줘보겠습니다. 묘목을 심을지? 오, 이렇게 알아서 심는 모습이네요. 이제 데려가고 대망의 마법 황금 사과를 먹인 왕부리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법 황금 사과를 먹여보겠습니다. 오! 드디어 이 반짝반짝 빛나는 마법 황금 왕부리새를 드디어 만들어냈습니다. 야, 진짜 삼 일 동안 고생해서 만든 마법 황금 왕부리새인데, 마법 황금 사과를 먹이면 자기가 이제 바나나나 사과를 주지 않아도 알아서 묘목을 빠르게 자주 심습니다. 그리고 매우 스킨이 이렇게 멋지고요. 네, 이 친구는 데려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세 마리 전부 다 다 했고요. 왕부리새를 다 데려왔고 이름을 각각 붙여줄 건데 뭘 붙여줄까? 이름을 랜덤으로 돌려서 한번 지어주겠습니다. 네, 차례대로 차차, 베일리, 윙키라는 이름을 지어줬고, 네, 이렇게 해서 총 세 마리의 왕부리새를 길들였고, 그 중에 제일 으뜸인 마법 황금 왕부리새도 만들어봤습니다. 다음번에도 이렇게 희귀한 동물들이나 좀 특이한 동물, 아니면 그냥 동물이라도 길들이거나 데려와서 잘 같이 지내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